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인자가 올 때에, 그러니까 주님이 오실 때, 인자가 올 때에 세상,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러니까 주님이 오실 때 믿음 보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왜? 가짜가 많기 때문에. 그래 요즘에는 어, 그런 단어 말들을 많이 써요. 진짜? 이 말들을 많이 하죠. 그 무슨 커피숍이나 무슨 식당에 가보면은 여기서 저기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 그래? 진짜? 뭐야? 가짜가 너무 많아서 그래. 뉴스도 가짜가 많아. 뉴스도. 예전엔 뉴스는 정말 다 진짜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뉴스가 가짜가 판을 쳐. 가짜. 가짜가 많은 세상에 오늘 주님이 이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아까 여러분들이 봉독하셨지만 열 처녀에 관한 기록이 나오고 있어요. 때는 결혼식 후에 다 마친 후에 친구들과 신랑이 나갔어요. 그러니까 어, 그 신부 집에서 들러리들 열 사람하고 같이 이렇게 기다리는 장면이 됐습니다. 그래 밤이 늦, 늦도록 신랑이 오지 않으니까 이 신부와 신부의 들러리들이 열 처녀가 다 졸고 잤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졸고 잤어요. 그래 한참 자고 있는데 늦게 신랑이 도착한 것입니다. 여자들은 비상이 걸린 군인처럼 눈을 부비고 일어나서 신랑을 맞으러 나가야 했어요. 그런데 빈손으로 나갈 수가 없어. 너무 캄캄하니까. 그래서 준비된 등을 가지고 나갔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 등을 나가는데 등만 들고 나가면 안 되죠. 등에다가 불을 붙여야 되는 거예요. 불을 붙이고 나가는데 거기서 문제가 발생했어요. 다섯 명은 그 등에 기름이 있었으니까 불을 붙이는데 어려움이 없었어요. 그런데 다섯 명은 기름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열 처녀가 함께 있었어요. 함께.
함께 같은 장소에서 신랑을 기다렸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열 명이 다 자기의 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섯 사람의 등에는 기름이 없고 다섯 사람의 등에는 기름이 있었다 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차이가 거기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처녀는 등은 가지고 있었으나 기름이 없으니까 불을 붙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줄여서 말하면 다섯 명은 진짜고 다섯 명은 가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신랑이 오고 피로연 잔치가 벌어지고 그랬을 때 다섯 처녀는 문 밖에서 들어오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이 가짜들이 문을 두드리면서 호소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두드리면서. 그랬더니 신랑이 대답해 십이 절에 보니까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여러분들 여기서 이 얘기를 들으니까 그저 그런가 보다 하지만 실제로 이런 일에 여러분들이 봉착한다 생각해 보세요. 대단한 일입니다. 기름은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기름은 무엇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신앙의 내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과 믿음의 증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름이 없는 자는 주님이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신앙의 내용이 없으면 알지 못하는 거예요. 여기와 앉아있는 거하고 신앙의 내용은 전혀 다른 문제라요. 충성하고 헌신하는 같은 교인인 것 같지만은 그 안에 가짜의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사람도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긴장을 풀기 위해서 얘기 하나를 드리죠. 미국의 로이 로버슨이라고 하는 해군 병사가 있었습니다. 오래, 오래전에. 때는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육일이었어요. 일본이 하와이 진주만을 기습적으로 공격했던 역사적 사실이 있죠. 그때 웨스트 버지니아라고 하는 해군 함정에 이 로이 로버슨이라는 군인이 근무를 했는데 일본군이 공습해 오니까 그 함정에 타고 있었던 병사들, 근무하고 있었던 병사들이 이제 거기에 대항해서 기관포를 하늘을 향해서 이제 쏴야 돼.
기습하는 비행기가 날아오니까 비행기에서 이제 그 쏘느라고 사람, 이제 군인들이 쫙 서가지고 이제 그 기관포를 하늘을 향해서 조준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발사했어요. 그런데 모든 병사들이 그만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어요. 대공포 옆에 이제 그 조준한 그 기관포를 그 비행기를 향해서 쏘는 그때에 그 포 옆에 박스마다 그 실탄이 쫙 놓여 있는 거야. 탄환이 놓여 있어요. 그래서 이 병사들이 그걸 이제 장진해가지고 쏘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 그 탄환은 무용지물이었어요. 왜? 연습용이에요. 연습용. 그 탄환은 연습용이기 때문에 쏴야 나가질 않아. 그냥 연습하는 거야, 연습. 그러니까 전부 탄환은 가짜였어요. 그래서 이 병사들은 기관포 옆에 또는 앞에 앉아서 진짜 실탄이 올 때까지 눈물을 흘리면서 겁에 질려서 소리만 빡빡 지르면서 싸우는 시늉만 했다는 것입니다. 병사들은 기관포 옆에서 눈물만 철철 흘리고 있습니다. 이 로이 로버슨이라는 해군 병사는 그것을 간증한 것입니다. 그리고 제대 후에 자기가 다니던 교회에 이제 출석했습니다. 근데 한 번은 그 성경 공부 그룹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는데 선생님이 그 이제 반사 교사님이 그 새로 들어온 사람들을 이제 교인 그, 그 성경 공부에 들어온 사람을 쭉 놓고서 거기서 과제를 주었어요. 무슨 과제를 주었냐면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한 사람씩 자기가 암송하는 성경 구절을 하든가 아니면 구약이나 신약 속에서 자기가 아는 지식을 한 사람씩 얘기하도록 그렇게 돌아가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로이 로버스는 이제 오래간만에 일 년 만에 군대를 제대하고 왔으니까 이제 하, 긴장한 마음으로 내가 이제 잘해야지 하고 앉아 있는데 암송할 성경 구절이 없어. 그래서 생각해서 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래서 딱 준비하고 있어요. 돌아갔는데 바로 앞에 있는 자매님이 그 성경 구절을 해버리네.
그 다음에 신약이고 성경이고 아는 지식이 없는 거야. 아는 게 없어. 막상 닥치니까. 그때 이 사람은 전쟁터에서 가짜 총알을 들고 공포에 떨었던 자기의 모습을 떠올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했어요. 아, 나는 아직도 가짜 신앙을 들고 있구나. 총알이 없는 교인이구나. 그것을 회개했다는 거예요. 다섯 처녀가 기름 없는 빈 등을 들고, 들고 서성이는 것처럼 그런 모습을 자기 자신에게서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때 아, 나는 진짜가 돼야 되겠구나. 진짜. 교인인 척 위선을 떠는 그런 가짜에서 진짜가 되기로 결심했어요. 가짜 총만 들고 멋만 부려서는 살 수 없다는 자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이 로버슨이라는 분이 나중에 신학교 가고 목사가 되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아마 들어서 아실지 모르겠어요. 성경 공부 중에 아주 유명한 성경 공부 교재가 있어요. 내비게이터라고 하는 그 성경 공부를 만든 사람이에요. 이 로이 로버슨 목사님이. 그 사람이 자기가 그렇게 가짜였었다 하는 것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가면을 벗어야 돼. 진실해야 됩니다. 성경을 자세히 알고 성경을 자세히 공부해야 돼. 내가 가진 직함, 내가 가진 직책이 내 신앙을 대변하지 못해. 등에 기름을 채워야 돼. 진짜 기름 같은 신앙을 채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앙인의 각종 위기는 가짜와 진짜가 분기, 나누어지는 그런 분기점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위기는 우리에게 간단 없이 계속해서 밀려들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모든 위기를 뚫고 신랑을 맞으라. 신앙인들의 최종 목표가 바로 이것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랑으로 오시는 거예요. 우리 모든 성도는 신부들이라고 말하잖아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랬어요. 주님의 오심은 예고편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유혹에 넘어가고 내가 시험에 걸려 좌절하는 그 시간에 나의 가짜가 드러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열 처녀의 사건 못지않은 가짜의 샘플을 또 하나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나 진짜 같은 제자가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가짜였다는 것입니다. 누굽니까? 바로 가롯 유다였습니다. 어쩌면 그는 처음부터 주님과 가는 길이 달랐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는 제자가 되자마자 주님의 신임을 얻고 제자단의 중책을 맡은 그런 기둥 같은 제자였어요. 사탄은 이런 자의 마음에 우선 들어온다고 성경은 지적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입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었다. 그렇게 돼 있어요. 가짜가 되는 길은 먼저 생각이 바뀐다는 거예요. 성도의 길은 내 생각이 아닌 주님의 생각으로 바뀌어야 진짜가 된다는 거예요. 이 가룟 유다는 너무나 결정적인 실수를 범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죠? 그 마귀가 준 생각, 그 생각을 실천으로 옮기는 그러한 시간에 도달했어요. 그러나 사실은 그런 그 실수와 실패 속에서 가룟 유다는 얼마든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주님이 하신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신 것입니다. 발을 씻겨줄 때 가룟 유다를 빼놓지 않았습니다. 가룟 유다의 발도 씻겨 주었습니다. 그때가 바로 회개할 수 있는 찬스였습니다. 주님이 유다의 발을 씻겨줄 때 어지간한 사람들 같으면 자기의 그런 잘못된 계획을 털어놓고 회개하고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더욱이 주님은 그것을 바로 지적해 주셨어요. 십삼 장 이십일 절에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그렇게 대놓고 말씀까지 하셨어요. 그래도 유다는 주님을 외면했습니다. 만찬을 먹을 때 성질 급한 요한이 주님 곁에 앉아서 물었습니다. 누굽니까? 누가 선생을 판단, 선생님을 판단 말입니까? 그러나 그때 제자들은 먹고 마시느라고 아주 시끄러웠어요. 그래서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주님이 대답하셨습니다. 아주 중요한 대목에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떡 한 조각을 찍어다가 주는 자가 그 사람이니라. 이보다 더 분명한 지적이 어디 있어요? 순간 주님과 주님 앞에 앉아있던 유다 사이에는 짧지만은 묵직한 긴장이 흘렀을 것입니다.
주님은 바로 지적하셨어요. 바로 가룟 유다에게 떡 한 조각을 주시며 지목하셨습니다. 그러자 유다는 어떻게 했어요? 일어났어요. 무릎을 꿇고 자기의 죄를 실토하고 회개하고 돌아서야 마땅한 그때에 그는 떡 한 조각을 들고 만찬 장소를 떠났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떠나는 유다가 문을 나설 때 그의 앞은 캄캄한 밤이었다고 성경은 밝혀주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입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그랬어요. 이 얼마나 기막힌 상징이. 실패자 가짜의 앞에는 빛이 아닌 어두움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랬던 유다는 어찌 되었어요? 그가 돌아올 기회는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배신자 유다의 종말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 절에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유다가 받은 은 삼십 냥을 성소에 던지고 나가서 스스로 목을 매어 죽은지라. 양심이 있어서 자결을 택했지만은 그는 살아서 주님 앞에 나가 회개해야 했어요. 그래야 진짜로 변화받을 수 있는 기회를 붙잡았던 거예요. 그러나 여기 또 한 사람의 실패자가 있습니다. 그는 바로 베드로였어요. 그는 수제자였습니다. 예수님을 말할 때는 언제나 함께 등장했던 반석 같은 제자였어요. 지금 그의 스토리를 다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말은 가히 충격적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베드로가 외쳐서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얼마나 자신감이 넘치는 목사예요. 그뿐만 아닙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 삼십일 절에서도 베드로는 장담했어요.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와 함께 같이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도 베드로는 말해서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가고 죽는 데도 가기를 준비하였나이다. 그래서 이런 말 외에도 베드로는 온갖 명언을 다 토해냈어요. 말을 아주 잘했어요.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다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칠 절에서 드디어 베드로는 외쳤어요. 뭐라고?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그러나 주님은 차분하게 그에게 말씀하셔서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 절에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같은 주님의 예언은 불행하게도 적중했습니다. 그 씩씩했던 베드로가 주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겠다던 베드로가 한낱 하녀 앞에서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어요. 침을 뱉고 저주하며 세 번씩이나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처참한 가짜의 모습을 만천하에 드러낸 거예요. 주님을 팔아먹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가룟유다, 등만 있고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의 사건과 그러나 베드로의 우울했던 사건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여기서 베드로가 베드로인 것을 증명한 사건이 나타났어요. 베드로는 한순간 가짜의 길로 가는 듯 했으나 자신이 너무나 연약한 인간임을 고백하고 눈물을 뿌리며 돌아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위대한 사건이에요. 인간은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어요. 실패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돌아설 수 있는 것도 인간입니다. 성경은 군더더기 같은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간단 명료하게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이 절에 베드로가 밖에 나가 심히 통곡하니라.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함축되어 있어요. 그는 돌아섰고 회개했어요. 베드로는 한순간 가짜로 갈 뻔했으나 진짜의 길로 돌아선 것입니다. 태평성대는 충신이 잘 안 나온다는 그런 말이 있어요.
전쟁이 터지고 툭하면 역적으로 몰리고 위기에 부닥치면 그때 생명을 던지는 애국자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겪는 고난과 고통이 클 때 신앙이 드러날 수가 있어요. 고통이 진정한 축복일 수 있다는 말의 까닭이 거기에 있어요. 진짜 믿음은 내 삶 속에서 기름 떨어지는 것을 발견하는 순간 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주일마다 좋은 말씀을 듣는 곳이 아닙니다. 인생의 행복을 위한 강의실이 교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자기가 가짜인 것을 깨닫는 엄숙한 장소가 교회인 것입니다. 멕시코에 가면은 라메사라고 하는 교도소가 있는데 아주 악명 높은 교도소예요. 거기는 죄수 한 사람이 딱 들어오면 신고식으로 아주 유명해요. 신고식. 신고식을 해야 되는데 그 신고식이 얼마나 엄격한지 그것이 아주 유명한 교도소였어요. 그 신고식 이름을 그리토, G R I T O, 그리토, 그리토라고 명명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 그리토가 끝나면, 바로 신고식이 끝나면 그 들어온 죄수는 완전히 초죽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 대도 때리지 않는데 어떻게 하냐면 오십 명이 교도관이 있는데 오십 명 교도관이 쭉 서 있으면 들어온 죄수가 한 사람 한 사람 그 교도관 앞을 통과하는 거야. 통과할 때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교도관 앞에 서서 자기 나이, 자기 이름, 그리고 왜 자기가 들어왔는지 그 죄명, 그것을 구체적으로 외치는 거예요. 있는 힘껏 한마디 한마디의 힘을 줘서 목청이 터져라고 외치는 거예요. 서 있는 교도관이 그가 외치는 소리를 듣고 마음에 감동이 오면 통과. 그럼 이제 그 다음 교도관 앞에 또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십 명을, 오십 명을 계속하면서 그 소리를 질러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오십 번째 교도관 앞에 설 때까지 그렇게 외치면은 그때는 거의 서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그냥 거기서 소리를 지르면서 짐승처럼 쓰러진다는 거예요.
자기가 어떤 죄수인가, 자기가 무슨 죄를 지은 죄인인가를 철저하게 각인시켜주는 그런 신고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오십 명, 오십 번째의 교도관 앞에서 소리를 지르고 눈물을 흘리면서 죄수가 쓰러지는 거예요. 그때 저쪽에서 늙은 수녀가 한 손에 빵과 포도주를 들고 그 죄수, 쓰러진 죄수 앞으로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 와가지고 그 자원봉사하는 늙은 수녀인데 그 늙은 수녀가 거기 와서 죄수를 자기 무릎에 눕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수 귀에다 대고 수녀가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은 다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허망한 인생을 청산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세요. 가짜가 진짜로 바뀌는 순간, 그때 눈물을 뿌리며 통곡하지 않는 죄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린도 후서 육 장 이 절은 우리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기름은 빌릴 수 없어요. 내 기름은 내가 준비하며 내가 채우는 것입니다. 내 믿음은 내가 간직하는, 남을 위해 기도는 할 수 있어도 남 대신 회개는 하지 못합니다. 남을 대신해서 진짜도 될 수가 없습니다. 남 대신 기름을 채울 수 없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 내가 진짜 믿음 없으면, 그리고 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설 수 없다면 지금까지 우리의 믿음은 다 꽝입니다. 지금 전하는 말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대가 겪는 위기와 유혹과 시험을 다 극복하고 여러분의 등에 기름을 채워서 주님으로부터 진짜 신앙인이라고 하는 칭찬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